I'm out of reasons, I'm out of rhyme,
흥부인이 엄청 애정하는 마트.
I'm out of time.
문 엄청 크네.
I'm sick of love songs, I'm tired of this. And I wanna tell you straight just like it is.
아, 이제 곧 Lunar New Year이구나. 오, 아보카도 크기 괜찮네.
Honestly, you're annoying me with the way that you keep playing.
초콜릿 먹고 싶어? 가끔?
당연하지.
그러면 다크 초콜릿 사고.
초콜릿은 가끔 먹고 싶은 게 아니라 항상 매일 먹고 싶지. 사실 흥부인이 몇 주 전부터
얼마 전부터?
<laughs> 사실 흥부인이 얼마 전부터 KETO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어요. 아, 이거구나. 우리가 한동안 먹었던 거, 그지?
어, 근데 여기는 다른 거 있어.
한 이 주 동안은 먹을만 했거든요? 어, 맛있어요. 근데 한 이 주째 되니까 어느 순간 그 버터의 향에 어, 역겹. 트레이더 조스에서 산 기버터는 그렇게 강하지 않더라고.
트레이더조. 어. 어.
아보카도 오일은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거 이렇게 둔 것도 되게 좋다.
코코넛 오일도 맛있겠다.
집에 있어.
KETO 다이어트를 한 이후로 식재료 살 때마다 항상 이 ingredient, 그러니까 뭐 영양, 영양 성분 표시를 항상 체크하더라고요.
Ingredient. 성분 표시. <laughs> 근데 나 완전 clean keto는 아니고 약간 dirty, dirty keto자야.
뭐? 아, 근데 진짜 슈퍼스토어, 월마트, 코스코 이, 여기서 파는 제품이랑 좀 종류가 다르구나.
어. 근데 똑같은 거는 슈퍼스토어가 좀 더 싼 것 같아, 월마트랑.
음.
근데 거기서도 안 파는 것들이 여기서 또 있거든.
음.
그런 거는 이제 여기서만 살 수 있어.
일단 그냥 딱 보기만 해도 좋아 보이는 제품들이 많은 것 같고, 어, 못 봤던 제품들이 많아.
Organic이 많아서.
Organic 제품이 되게 다양하게 많네.
어.
Show me your love like it is, like it is. Bend open my heart like you're fearless.
설탕 대신에 스테비아.
설탕 대신에?
어. 나 단맛이 필요할 때.
KETO 다이어트 시작하고 KETO 공부를 엄청 하더니 되게 듣지 못했던 생소한 단어들을 되게 많이 <laughs> 얘기를 해.
나 라칸토로 한번 써봐야겠다.
라칸토. 내가 태어나서 처음 들어본다.
<laughs> KETO.
어, 그래 그래. 이제 익숙하다 이 단어가.
<laughs> 그리고 keto인들이 많이 또 먹는 게 이것도 많이 먹어. 이 머스터드 소스. Sugar가 없지.
이것도 많이 먹거든.
keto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해줄래?
어, keto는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좋은 지방을 많이 먹어.
저탄고지 다이어트라고 많이들 부르더라고요. 밥이랑 빵, 밀가루, 라면, 뭐 면 제품들 이런 것들을 거의 못 먹어요, 요즘. 빵 안녕. 아, 저도 홀푸드는 뭐 몇 번 안 와봤지만 오면 일단 홀푸드 분위기에서 느껴지는 게 깔끔하고 되게 깨끗해요. 정리정돈도 되게 잘 돼 있고.
내가 좋아하는 거지.
논 지엠오가 뭔지 모르겠어. 자야, 찾았어, 찾았어. 지엠오, 유전자 변형 농산물.
아, 그러니까 안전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 음,
I don't know where she came from. Kinda turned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 wanna spend the night at hers and bring her one of my t-shirts so it smells like her perfume. Now I really get what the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And I just wanna tell her how I feel, scream it out loud.
자기야, 여기 케이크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
Have you ever been in love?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when you saw her in that dress? When your heart is beating fast and you're sweating and you can't stop looking at her smile, then you've been in love. That's how you know you've been in love.
아니, 골라 담는 음식 재료가 여기가 다가 아니었어. 왜 이렇게 많아?
And when she's gone, I miss her so. I tell her, baby, please don't go. I think you should stay with me. And I, I really get what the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맛있다, 이거.
Oh, and I just wanna tell her how I feel, scream it out.
두 개째. 와, 여기 뭐 파이도 맛있어 보인다.
블루베리, 애플. 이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레몬.
음.
어, 조그만 것도 있네. 이것도 맛있겠다. 모찌, 모찌.
아, 뭐죠?
이건 마카롱.
마카롱. 어, 마카롱.
이건 모찌.
아, 자기가 이래서 홀푸드를 좋아하는구나. 나도 좋아졌어, 홀푸드.
나 이거 비비큐 치킨 피자 맛있겠다. 이걸로 먹을까? 이걸로 먹어. 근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어, 비비큐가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몸에 좋은 뭐 organic 제품 많다고 그러고 막 그랬는데.
접시에다 먹을 걸 그랬나?
내가 상상했던 그 바베큐 맛은 아닌데, 아니지만 그래도 맛있다. 도우가 되게 쫀득쫀득해.
응. 신기하지 않아? 이거 마차 라떼.
이게 뭔디?
With probiotic이 들어간 거.
라떼?
어. 라떼 가루 같아.
아, 그냥 이렇게 타 마시는 거야?
프리미엄 마차 파우더. 어. 코코넛 밀크 파우더. 어. 우와.
맛있겠다.
그치. 가루 넣고. 우와, turmeric 이거 되게 궁금하다. 비트라떼. 여기 초콜릿도 있어. 와, 대박. 브레그에서 애사비 드링크도 있어. <gasps> 우와. 되게 여러 가지 맛있네?
되게 크다, 헤드가.
어. 이런 것도 있어. Be, be clean.
<laughs> 이게 칫솔이라?
어. 운동화 빨대 쓰는 거 아니고.
Toothbrush 맞네? 어? 언제 찾았어 이거? 엠씨티? 나 아무리 봐도 안 보이던데.
코코넛 휘핑크림 진짜 <laughs> 맛있겠지?
어.
어, 대박. 이진이 것도 맛있겠다. 바닐라.
여기 뭐 우유 종류도 다양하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치즈 같은데?
치즈네?
어.
치즈에 꽃을 넣어놨어. 생화 같은데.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이것도 그냥 먹는 거야?
어, 샐러드에 위에 뿌려서 먹어도 돼. 내가 브리치즈 좋아해요. 어?
케이스 이쁘네.
저기도 있네? 어.
샘플링. 럼 러너.
럼? 이름이 럼 러너인 거지?
음, 이건가 봐. 맛있어?
나 하나 더 먹을래. 큰 걸로. 진짜 맛있지?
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내 입맛에 딱이다, 자기야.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자기가 그 전에 샀던 그 뭐 브리?
응. 지금도 브리치즈인데?
그거는 좀 약간 똥내 나거든. 음, 와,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요만한 게 팔 점이고 한 십 분이면 다 먹겠다 이거.
하나 더 먹어도 되나?
나도.
와, 이쪽에 더 있었어. <laughs> 엄청 많아, 종류.
I'm waiting at the doorstep. I'm finally home. I've been gone for too long.
아이고, 과일 색감 너무 이쁘다.
그쵸.
어, 어, 어. 제가 좋아하는 제이제이빈이네.
제이제이빈도 있고, 포티나인스도 있고, 모자 커피도 있어요.
사십구. 어. 다 있네, 자기가 좋아하는 거.
And then you stood there smiling at me.
어, 음.
<laughs> 이거는 구멍이 안 뚫려 있어. 내가 좋아하는 것 중 하나 이 코스타리카.
와, 이거 정말 이쁘지 않아요, 이 색?
모자 커피가 더 싸네.
온 김에 하나 사가자.
지금 우리 이거 있지? 이거 있지? 두 개나 있어. 사는 거 아니야.
통이 되게 예쁜 것 같아.
완전 빈.
음, 아, 아, 여기서 가라 그러구나.
진짜 예쁘다. 이런 거 선물로 해주면 진짜 좋겠다.
우와.
그치? 너무 예쁘다.
오, 묵직하네.
우와, 예쁘다 진짜. 뚜껑 너무 예쁘다.
음.
선물용 딱이야.
딱 시가 케이스 같아, 꼭.
예쁘지? 내가 진짜 좋아하는 테라. 꼭 참고 있어 지금. 근데 이건 세일할 때 사 먹어야 제맛이야. 세일 안 하면 너무 비싸.
그거 가끔 홈세스에서 우리 사 먹는 거 아니야?
근데 슈퍼스토어에서도 이게 가끔 세일해가지고 삼구구, 사구구 이래. 근데 진짜 맛있어.
이, 여긴 육구구야?
어? 아보카도 어떨까? 와, 비싸서 못 먹어. 오 점 구구야. 뭐야? 이거 망고? 패키지가 너무.
편하게 둘러봐. 아, 이제 집에 가고 싶은데. 다리 아픈데.
자기는 천사예요?
그럼
감사합니다. 자기 너무 좋아.
흥부인이 저렇게 좋아하는데 내가 참아야지. 다리 아파도 힘들어도 지루해도 구경하는 거에 너무 행복해하는데.
이거 하나 먹어볼까?
자기, 자기, 자기.
흥부인이 좋아하는 꽃이 나왔네.
우와. 이것도 왠지 뭔가 귀여워.
과일이다. 와, 되게 깔끔하게 정리해놨다. 그래서 그런지 되게 싱싱해 보여. 과일 채소가 되게 싱싱해 보이니까 나도 이 코너에 오니까 막 이렇게 생기가 돌아.
어, 먹고 싶다. Fresh.
무슨 군대에서 칼각 잡아놓은 것 같아.
어, 이거 맛있겠다. 코코넛 shrimp 이거 먹자.
어,
코코넛 shrimp.
우리 예전에 거기 레스토랑에서 먹었었잖아.
얼스.
얼스에서.
어.
진짜 맛있었잖아.
이거 먹자. 십일, 십일 점 구야. 가격 완
오, 가격도 착하네 이거는.
하나 샀어.
오키 오키도키.
이렇게.
와, 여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scallop도. 어, 나 지금 침 나왔어. 어. Scallop 봐. 미쳤어. 어, oyster 팔어. Oyster를 팔아, 세상에나. 맛있겠다.
오, 빨간색이네 이건.
어. 얼마야? 가격이 안 나와.
어휴, 졸린데. 집에 가서
마지막으로 한 번씩 쓱 훑어보고 가야지.
집에 가서 만두국 먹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고?
들었어? <laughs>
집에 가서 먹고 싶다고 한 건가? 김치 핫소스.
한글로 써있네.
어.
Spicy 김치 핫소스.
어. 미국에서 그렇게 잘 팔린다는데 이게?
이게?
어.
아, 그래.
어. 우리도 <laughs> 한번 먹어볼래?
아, 맞아. 어디서 먹는 거 티비에서 본 거 같은데?
갈비향이.
이거 한국에도 없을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안 팔아. 어, 한국에서도 안 파는 거 여기서 판다 그랬어. 이제 갈까? 어.
아, 흥부인이랑 같이 이렇게 쇼핑하면서 구경하면서 돌아다니는 게 재밌긴 한데 이게 한 시간 정도 지나면 좀 힘들어요, 힘들어.
저랑 같이 이렇게 구경하실 분 구합니다. 하루 종일 다녀도 아닌데. <laughs> 아, 솔직히 하루 종일은 좀 오바고 그냥 이렇게 이런 거 구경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여기 붙어라. <laughs> 세일해서 얼마야?
어, 얼마야?
오구구네?
사구구? 오구구?
아, 저건 사구구다.
저건 왜 사구구야?
이거는 알이 더 커.
아, 엄청 크다 이거.
큰 것만 들어있어.
아, 이걸로 먹자, 이걸로.
왜? 사구구짜리 뭐, 어? 이거 떨어져.
에헤이, 아니, 지저분해. 지지. <laughs> 봐봐, 비교해봐.
그냥 봐봐. 이거 코스코에서 산 거랑 똑같아.
블루베리. 아, 조그만 거 섞여 있구나, 사구구짜리는.
어, 어. 근데 이,
자기는 근데 조그만 거 신 거 좋아해?
아니, 난 다 좋아해.
다 좋아한다고?
어. 이거 몇 그램이냐?
거기 써있잖아.
그람으로 안 써있어.
오백오십일 밀리리터. 아, 또 비교하기 힘들게 요거는 밀리미터고 요거는 그람이고.
일부러.
이거 진짜 예쁘다. 병도 예쁘고 색도 예쁘고.
이거, 어, 이거 우리 어디서 먹었더라?
어, 이거 맛있었던 것 같은데?
두 개 사서 먹어서 빅토리아 갔을 때 먹었다. 빅토리아. Honey, I want this. Please, please, please. 또 올게요. 흥서방이 허락하는 날. 너무 행복한 쇼핑이었다. 난 옷 사는 것보다 이런 거 사는 게 더 좋더라.
<laughs>
어, liquor store 구경 가자.
막걸리 있을까 궁금해. 아, 예쁘다 건물.
<laughs>
자, 물어봐.
막걸리, do you know 막걸리, 밥막걸리.
<laughs> 아, 여기 분위기가 없을 것 같긴 하다.
어딘가에 되게 고급지게 자리 잡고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소주는 있을 수도 있어. 내가 예전에 다운타운에서 막걸리를 봤거든.
음.
막걸리 파는 거를 liquor store에서. 소주 있네. 봐봐, 뭐야? 소주 있네 여기.
구석이 딱딱해.
참 맛있는 참?
우와.
처음처럼. 아니, 어느 liquor store를 가도 한국 술, 어? 그리고 일본 술, 저기 사케 있잖아 옆에 항상 구석에 있어.
와. 이렇게로 하면 예쁠 것 같아. 똑같은 거 말고, 그치?
응. 뒷전이 이쁘네.
너무 예쁘다. 요즘 요번에 다 텀블러도 그렇고 예쁜 거 많이 나왔네. 데이비티는 좋은 게 그냥 딱 텀블러도 예쁘긴 한데 되게 실용적인 게 얘네가 이 티망이 다 있어, 여기 안에.
응.
이런 식으로. 그래서 너무 좋아.
아,
그래서 나도 이거 하나 쓰고 있잖아.
티 마실 때 완전 효율적으로 만들어놨구나.
어, 어. 그래서 이거 뺄 때는 이거 그냥 이렇게만 해도 다 치거든.
어,
어. 그래서 이게 들어있어서 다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여기 텀블러 나는 강추. 이게 괜찮은 게 뭐냐면 사이, 어, 사이즈도 지금 딱 좋아.
상품 설명이 있겠습니다.
이 스트로가 더러워지면 닦기가 힘들잖아.
어.
근데 여기 솔이 들어있어.
아, 이게 소리구나.
어, 솔까지 세트야. 색깔도 되게 예뻐. 바이올렛.
음, 괜찮다.
그치. 얼마냐면 이십 불.
오호.
스타벅스에서 이런 거 살려면 엄청 비싼 거 알죠?
I'm out of reasons, I'm out of rhyme, but I'll only tell you that I'm out of time. I'm sick of love songs, I'm tired of this, and I wanna tell you straight just like it is. You're watching me like you're wanting me, but you're still holding back, still holding back.